그분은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그분 스스로가 국민이 부여한 집권 여당의 무거운 책임을 던져버렸습니다. 이런 분들이 꼭 아마 어제는 한 의원이 당을 떠나며 정의와 원칙을 주장했습니다. 권력이 자신을 버렸다며 정치적 희생양을 자처했습니다. 어제는 한 의원이 당을 떠나며 정의와 원칙을 주장했습니다. 그분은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그분 스스로가 국민이 부여한 집권 여당의 무거운 책임을 던져버렸습니다. 우리 당에 입당한 이래 꽃신을 신고 꽃길만을 걸어왔습니다. 우리 당은 텃밭에서 삼선의 기회를 주고 늘 당의 요직을 맡겼습니다. 중대한 선거를 맞이하고 있는 우리 당을 모욕하고 침을 뱉으며 자기 정치를 위해 떠난 것입니다. 그토록 혜택을 받았던 당을 버리고 또 오늘이 정치인 위치를 만들어주고 도와주던 선배 동료와 인간적인 배신감을 던져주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신뢰를 어기는 배신의 정치는 심판을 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중대한 선거를 맞이하고 있는 우리 당을 모욕